시편을 부르는 교회들 이제 후반부를 오늘 가능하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0쪽 제일 마지막 문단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선 기고문에서 시편을 부르는 교회란 시편을 부르는 것에 우선권을 두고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이게 앞선 내용에 대한 거였습니다. 시편을 부르는 교회다라고 할 때 가장 먼저 가지는 특징, 그것은 바로 시편을 가장 우선시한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 시편을 불러서 그분을 찬양하도록, 서로를 가르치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권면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시편을 부른다. 물론 다른 성경의 신실한 찬송을 부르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언제나 시편이 가장 우선시되는 이유는 그분께서 주신 것보다 더 훌륭한 것, 더 적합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시편을 부르는 교회란 원칙적으로 우리가 시편 전체를 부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대학을 다닐 때 한 유대인 히브리어 교수는 정중하게 기독교 교회들이 너무도 많은 시편들을 기피한다며 비난했습니다. 그는 교회가 쓰는 찬송 가운데 시편 137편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를 구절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캐나다 개혁교회의 시편 찬송에 대해 접하게 되었을 때 적지 않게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 교수분의 오해이기도 하지만 실제 실상이기도 합니다. 그 많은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찬송책을 볼 때 시편 137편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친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라는 구절을 그대로 받아들인 교회 썩 드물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 잔인해 보이기 때문에, 오늘날 생각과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빼버리거나 혹은 여러모로 고쳐서 쓰고 있다. 그래서 그분이 캐나다 개혁교회 시편 찬송 보았을 때 캐나다 개혁교회 시편 찬송 그 부분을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적잖게 놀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실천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시편 137편을 얼마나 자주 부르는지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많은 동료들과 마찬가지로 저 역시 공적인 예배를 위해 택한 찬송들을 기록해왔는데 제가 이 시편을 고른 것은 단 한 번뿐이었고 그나마도 그 본문을 설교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그것을 부를 수 있는 다른 적절한 시기도 있었을 것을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 이 시편은 교리문답 제21주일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는 교회를 향한 사랑을 말하는 시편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누군가를 이를 예배의 시작 혹은 마지막을 위해 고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는 것은 최소한 1, 2분의 시간 동안 왜 자신이 그것을 골랐는지를 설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그것은 다른 많은 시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편 137편 앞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자들, 즉 교회의 원수들에 대한 일종의 저주가 담겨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이 시를 실제로 저희 교회에서도 그렇게 많이 부르진 않았습니다. 한번 제 기억이 맞으면 저희 교회에서도 한 번 불렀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실천적으로는 종종 부르긴 어렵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럼 우리가 시편에서 빼야 되냐? 전혀 그렇진 않다는 것을 또 이어지는 부분에서 보게 됩니다.
시편과 우리가 현재 이해하는 그리스도인의 삶 사이에 불협화음이 나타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그런 시편들을 공적인 예배에서 의미 있게 끌어내어 부를 수 있는 것을 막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라도 150편의 시편 가운데 대다수가 애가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체 우리 어디에서 애통함을 위한 장소를 찾을 수 있습니까? 혹은 우리가 애가를 예배의 일부로 상상할 수 없는 것은 예배를 이해하는 방식에 어떤 결핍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를 둘러싼 치유 중심적 문화와 더 구체적으로는 더 넓은 기독교 문화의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까? 시편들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나누는 의사소통의 방법을 가르치고 삶의 모든 기쁨과 괴로움에서 그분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그렇기에 교회가 시편의 상당 부분을 무시하고 부르지 않거나 부르기를 거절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빈곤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고난을 마주할 때 성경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목소리를 이끌어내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제 종종 사람들은 시편을 보면 우리가 애가, 즉 애통해하는 노래가 실제로 기뻐하는 찬양시보다 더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과연 우리의 예배에 적합한가라는 의문을 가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예배가 정말 기쁘고 감사한 시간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예배 시간에 그런 슬픈 것을 불러야 되냐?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인데, 실제로 그것은 성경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사회의 풍조나 세상의 변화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나 시편의 다른 저자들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에 기쁨을 느끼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그들의 삶엔 여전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슬픔을, 자신들의 고통을 고백하고 또 그분의 은혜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우리의 현실에서 눈을 돌려가지고 어떤 어려움도 없는 것처럼 예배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이 죄와 비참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마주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그런 모든 슬픔을 그런 모든 안타까움을 하나님께 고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또한 우리가 찬송의 방식으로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우리는 모든 시편을 부릅니다. 역사적으로 우리는 모든 시편이 교회의 공적인 예배에 적합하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150편 전체를 포함한 시편 찬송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의 사람들 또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불쾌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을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부 번역은 히브리어 원어에 더 충실하게 하기 위한 개선이 필요한 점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은 지금도 개선되어 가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원칙적으로 시편이 가장 우선시되고 그리고 모든 시편을 부르는 교회가 바로 시편을 부르는 교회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시편을 부른다는 것은 오늘날의 사람들이 달갑게 여기지 않는 부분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우리는 그것을 보존하고 있다라고 기억해야 되고, 물론 지금 우리의 시편 찬송 혹은 캐나다나 호주의 시편 찬송이 완벽하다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나온 것처럼 당연히 그 안에서도 계속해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 개선은 어디까지나 성경에 신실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제 히브리어 교수는 교회 찬송에 대한 올바른 입장과 시편에 대해 교회들이 가지는 어려움에 대해서는 옳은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 자세를 지지할 합당한 성경적 근거는 없습니다. 시편들은 하나님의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것들은 예배를 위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그의 영감을 받은 노래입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교훈하기 위해, 책망하기 위해, 바르게 하기 위해, 의로 교육하기 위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가 찬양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권면할 수 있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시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증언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시편과 시편 찬송을 멸시한다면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고 이는 언제나 잘못된 생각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 여러 가지 어려움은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 중에 일부는 아, 이건 더 이상 시대에 맞지 않다, 제거해야 된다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고 이 땅의 기준을 하나님의 기준보다 더 높이 세우고 자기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보다 더 우선시하는 교만에 빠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생각은 언제나 잘못된 생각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독자를 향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기고문에 언급된 시편 137편, 그 시편은 저주시입니다. 저주시와 그것들이 기독교 교회 안에서 사용되는 방법에 대해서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다음의 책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 책은 이제 아직 한국어로 번역된 건 없는데 영어권 독자들에게 이 책을 한번 읽어보는 것을 추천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이 시편을 부르는 교회의 두 번째 기고문의 끝입니다. 그럼 이어서 이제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간략한 기고문들을 통해 저는 시편을 부르는 교회란 시편을 부르는 것을 우선시하며 원칙적으로 모든 시편을 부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와 같은 시편을 부르는 교회가 가진 마지막 특징은 교회의 공적인 예배와 다른 공식적인 행사 때문만이 아니라 신자들의 일상생활에서도 시편을 부르는 것을 격려하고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몇 가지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 즉, 시편을 부르는 교회의 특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는데, 첫째로는 시편 부르는 것을 우선시하고, 둘째로는 모든 시편을 부르는 것이었다면, 셋째로는 교회의 예배나 공식적인 모임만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이 시편을 부르고 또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전도와 선교적 측면에서 시편을 부르는 교회는 시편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기쁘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사용합니다. 우리는 시편 찬송을 몰래 숨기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으로 사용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시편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령님께서 그런 말씀을 사용하셔서 믿음을 자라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자, 그러니까 복음전도나 선교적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막 시편을 꽁꽁 숨기고 마치 시편 부르지 않는 교회처럼 한다는 게 아니라 기쁘고 당당하게 아, 우리는 시편을 부르는 교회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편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위해 써졌기에 전도적 상황에서는 부적절하다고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너무 극단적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온 성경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만약 이 주장이 옳다면 사실상 온 성경이 전도적 맥락에서는 부적절하다는 것이 됩니다. 그 누구도 이런 터무니없는 입장을 취하기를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을 부르는 교회는 선교적 환경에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시편을 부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많은 설명과 가르침이 나타납니다. 만약 이미 교회에 있는 신자들에게도 이런 가르침이 필요하다면 새신자나 믿음을 향해 나오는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 기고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목사님의 허락을 받아서 이제 박사 목사님과 제가 번역하고 있는 예전에 관한 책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다뤄지지만 이제 더 뒤쪽에 나오는 이제 선교나 전도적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와 더 연관이 깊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나오고 여기에서 나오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전도적 상황이라 하더라도 시편을 제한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그것이 우리의 중요한 정체성 가운데 하나이고 결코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이것을 부른다는 것을 잘 알려주고 또 그것으로 우리를 이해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선교와 복음 전파를 위한 노력을 통해 실제로 달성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교회로 인도되는 것, 거기에서 시편이 불리는 것이거나 혹은 개혁교회를 설립하는 것, 거기에서 시편이 불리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우리의 목표라면 우리가 일을 시작할 때부터 그 종착점을 명확히 설정하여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이 적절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찬양들을 사용하여 사람들을 개혁교회로 인도하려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사람들이 개혁교회 예배에 참석하게 된다면 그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참여했던 프로그램에서 사랑했던 찬송들이 어디로 갔는지 궁금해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미끼와 뛰어난 전략이라 믿습니다. 만약 우리의 목표가 사람들을 개혁교회 회원으로 인도하는 것이라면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미끼와 선교적 관점에서 그 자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뭐 복잡하게 나오지만 이제 간단히 설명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도시 선교를 한다. 뭐 교회가 이미 세워진 곳에서 선교를 한다면은 그 선교의 목적은 그 사람들로 하여금 뭐 다른 교회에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세워진 개혁교회로, 즉 이미 시편 찬송이 불리게 하는 곳으로 오게 한다는 것이고, 선교지에서 선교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 목적은 거기에 기존의 개혁교회가 없다면 개혁교회를 세워나가는 것, 즉 시편 찬송을 부르게 될 곳을 만드는 것이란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그중 어떤 상황이라도 결국 종착점은 우리가 시편을 부르는 교회로 그들을 인도하는 것인데, 그것을 마치 꽁꽁 숨기고 있다가 교회에 오고 난 후에 아, 사실은 우리는 시편을 부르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은 진실되지도 못하고 그들과 우리에게 모두 유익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처음부터 우리가 어떤 교회인지, 우리가 왜 시편을 부르는지를 당당하게 드러내고 접근하는 것이 더 합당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을 부르는 교회는 그들의 성경 공부 모임에서도 시편 찬송 부르는 것을 즐길 것입니다. 이 모임의 초점이 성경이라면 마땅히 그래야 하고, 어째서 성경에서 기반을 둔 찬송을 부르면서 그 내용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어째서 이 영감을 받은 오류가 없는 찬송을 서로 격려하고 함께 나눔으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찬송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증언하는지에 대해 서로 간에 대화하지 않겠습니까? 즉, 공적인 예배만이 아니라 성경 공부 같은 교회 안에 모임에 있을 때라 하더라도 다른 찬송이 아니라 시편을 우선시하는 것은 여전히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 공부를 혹은 뭐 다른 모임을 가진다 하더라도 결국 믿음 안에서 형제와 자매와 교제를 나누는 것인데, 그런 교제를 나눌 때 가장 적합한 찬송이 바로 시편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을 부르는 교회의 가정은 자녀들과 함께 시편을 가정에서도 부를 것입니다. 찬송 없는 주일 예배를 상상할 수 없다면 어떻게 가정예배가 찬송 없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시편의 풍성함을 활용하고 이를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자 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 예배 혹은 공적인 모임만이 아니라 집에서 자녀들과 가족 모임을 가질 때도 마땅히 시편을 부르고 그것을 기꺼이 함으로써 자녀들에게 이 시편 찬송이 제한된 시간에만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혹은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 어떤 상황에서 기쁘게 감사히 불러야 할 하나님께서 주신 방편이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가족교회 그리고 기독교 학교 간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학교에서 초등학생들에게 암기를 하도록 하는 등의 풍부한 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암기 과제는 일반적으로 시편들이 포함될 뿐 아니라 그것이 강조되기까지 합니다. 시편을 부르는 교회에 속한 부모들은 기독교 학교 안에서 이 관행을 지키고 그것을 격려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 학교가 있는 이제 뭐 호주나 캐나다 같은 데서는 학교에서도 이런 시편 찬송을 가르침으로써 그 자녀들이 예배에 잘 적응하고 시편을 익혀나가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이 글에서 기록한 것은 시편을 부르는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현실 안에서 많은 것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여전히 시편을 부르는 교회인지 아니면 거기에서 멀어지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얼마나 많은 독자들이 여전히 가정예배에서 그것들을 전체를 부르고 있는지 시편 찬송을 아예 부르지 않는다고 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궁금합니다. 물론 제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 주기를 바라지만 아마도 그 숫자는 상당히 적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게다가 시편이 선교와 복음 선포의 현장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며 일반적으로 집에 가까워질수록 그것이 사용될 가능성이 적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말한 내용들은 이 목사님께서 인정하시는 거지만 이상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이게 온전하게 잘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혁교회 이미 잘 우리가 알고 있지만 캐나다 호주 개혁교회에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원칙 같은 경우에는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모든 시편 우선시하고 모든 시편을 부른다는 잘 지켜지지만 그럼 그 가정에서 이 시편들을 얼마나 잘 부르는지 혹은 교회를 벗어나서 시편을 얼마나 잘 부르는지는 또 별개의 얘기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상당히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나온 것처럼 집에 가까워지, 즉 교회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런 시편을 잘 부르지 않는 모습도 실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부르는 것은 개혁교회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는 우리를 다른 많은 교회들과 구별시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는 우리의 정체성을 초대교회와 연결시킵니다. 종교개혁운동이 시편 찬송에 중점을 둔 것은 새로운 것을 도입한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중세 후기와 16세기 초까지 교회는 성경에 기반을 두지 않은 찬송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개혁자들은 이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종교개혁이 도입한 주된 변화는 합창단이 아니라 성도들이 찬송을 부르고 라틴어 대신 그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언어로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내용에는 본질적인 변화가 없었지만 누가 부르고 어떤 언어로 부르는지가 바뀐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을 부르는 것, 즉 시편 찬송을 부르는 것은 개혁교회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고 실제로 그로 인해 우리가 다른 많은 교회들과 다르다 생각할 수 있지만 교회의 전체적인 역사를 살펴보면 오히려 시편을 우선시하고 시편을 부르지 않았던 시기가 더 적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편을 부르는 것이 무슨 부끄러운가 뭔가 잘못된 이상한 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의 말씀에 따라 주님께서 주신 방편을 우리가 선하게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캐나다 개혁교회에서 시편 찬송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것 같습니까? 분명 우리가 적용해야 할 영역이 있으며 이겨내야 할 게으름과 부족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시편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분의 말씀이 승리할 것이 보증되었으며 그분의 백성들에 의해 사랑받을 것입니다. 만약 그 대상이 우리가 아니라도 분명 다른 사람들 가운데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독자 여러분, 우리가 시편을 포함한 그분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으로부터 축복을 계속 받는 것보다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브레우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캐나다 개혁교회 혹은 호주 자유개혁교회 시편 찬송 언제까지 사랑받을 것이다 이렇게 단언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교회들도 변질되고 시편 찬송을 멀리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목사님 확실히 하는 것은 서로 우리가 시편 찬송을 부르지 않게 된다 하더라도 어딘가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편 찬송을 사랑하고 불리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편을 사랑하고 그것을 부름으로써 은혜를 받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느냐. 그러니까 결국 이 기고문을 통해서 더 시편 찬송 우리가 바르게 바라보도록, 또 시편 찬송을 기뻐하도록 또 권하고 격려하는 내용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고, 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이 역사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기고문에서 우리가 더 살펴볼 것입니다. 네, 이제 또 이런 내용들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고 오늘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또 한 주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